숫자로 표시해 볼게요. 연의 구분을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그리고 오 년, 육 년까지 한번 숫자 한번 써보시고요. 여백에다가 적는 거야. 통사구조의 반복 적는 겁니다. 뭐라고요? 전체적으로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통사구조의 반복. 때로는 동일하게, 때로는 유사하게, 때로는 동일하게, 때로는 유사하게. 동일하게 반복되는 구간도 있고, 그 다음에 유사하게 반복되는 구간도 있고, 어쨌거나 반복에는 변함이 없고, 자, 일, 이 연 가운데서 일, 삼, 오 같은 경우는 특별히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해두시고, 동일한 시행이 아까 반복되고 있는 거 봤잖아요. 그쵸? 괄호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괄호, 괄호. 이렇게. 어느 집에나 문이 있다. 어느 집에나 문이 있다. 그쵸? 어느 집에나 문이 있다. 동일한 시행의 반복이라는 표시를 한번 해보시는데, 자, 시행이라고 써볼게요. 시행. 괄호 안에 들어가는 말은 시행이고, 시행이 반복되고 있다. 이거 하나랑 반복되고 있다, 시행이. 그 다음에 부사 나오고 있는 거 있었죠. 반드시 반복되는 거 일 년. 반드시. 그 다음에 다시 삼 년 가면은, 이 년 가면은, 자, 언제나라는 부사 반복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년 가면은 모두라는 부사가 한 번 등장하고, 그 다음에, 어, 자, 반드시 언제나 모두. 자, 반드시 언제나, 어, 모두. 그 다음에 다시 사 년에서, 어, 반드시 한 번 더 등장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부사 반복되는 거 한번 써두시고, 그 다음에 이 연, 사 연에는 부정표현이 반복되고 있는 건데, 언제나 물결표, 됐죠? 반드시 물결표. 언제나 뭐뭐 하지 않다. 자, 그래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않다. 요 정도. 그 다음에 지 않다. 자, 물론 이제 않는다라고 밑에 나와 있긴 한데, 그냥 는 빼고 않다로 그냥 정리할게요. 이렇게 이제 반복되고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연 가면은, 어, 물결표 한 다음에 는다 라는, 어, 후반부 어미 나오는데, 육 년으로 가서 뭐뭐 한다는 법은 없다. 자, 이렇게 변주되고 있는 모습도 체크합니다. 일, 이 년 묶고, 삼, 사 년 묶고, 오, 육 년 묶고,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제 반복되고 있는 것들을 구조상 살펴봤고요. 됐죠? 네. 이런 정도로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통사구조의 반복 살펴보는 것으로 추가 설명, 어, 마무리. 그리고 이제 우리 위치상 보면은, 어, 일 년에 통념 나오고 이 년에 뭐가 나온다고요? 어, 새로운 인식이 나온다. 빨간 펜 들고요. 여기 반드시, 그 다음에 언제나 이렇게 구분되고 있는 거. 일 년에는 뭐가 나온다고요? 어, 통념이 나오고요. 홀수는 통념이고 짝수는 새 인식이고, 요런 패턴이다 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색깔 다른 걸로. 자, 일 년은 다시 전제, 그 다음에 이 연은 다시 결론. 자, 이런 식의 구조로 반복되고 있다는 것도 체크해 놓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홀짝홀짝인데 홀짝홀짝 써볼까요? 홀수연, 그 다음에 짝수연 이렇게 이제 덧붙여 써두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홀수연에는 전제 및 통념, 그 다음에 짝수연에는 새인식 및 결론, 이런 정도로 구분해 주시면은 내용상 특징과 더불어서 전체적으로 형식상에 반복되고 있는 구조 정리 예, 되겠습니다. 일일이 다 안 쓰기 위해서 지금 한 번만 쓰고 끝낸 거거든. 그래서 삼, 사도 삼 년의 전제 통념, 사 년의 새인식 결론, 오 년의 전제 통념, 육 년의 새인식 결론 이렇게 이제 쓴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한 번만 쓰고 끝낸 거야. 끝! 자, 다음 시간에.